홈쇼핑 방송에서 각질 제거제로 발각질 없애는 거 보면 어쩜 저렇게 잘 될까, 나도 해야지 하고 구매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그런데 방송에서 보였던 발 각질이 진짜 각질이 아니라고 합니다. 방송통신심의위원회는 지난달 이십팔 일 전체 회의를 열어 허위 과장 광고를 한 홈쇼핑 업체 네 곳에 대해 각각 법정 제재인 주의를 의결했습니다. 이들은 각질 제거제로 발 각질을 닦아 깨끗해진 발을 보여주는 방식으로 제품을 판매했는데요. 방송 속의 쇼호스트는 밥풀과 딱풀을 이용해 가짜 각질을 만들어 연출한 발을 가리키면서 제품의 효과가 탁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당시 한 쇼호스트는 방송을 위해서 일주일 남짓 모았다는 표현은 웃기지만 열심히 모았다라면서 각질이 잔뜩 끼어있는 발에 각질 제거제를 사용한 뒤 깨끗해진 모습을 공개하기도 했는데요. 화면 하단에 고객의 이해를 돕기 위해 연출된 장면이라는 자막이 나올 때가 있지만 자막의 크기가 작은 점과 쇼호스트의 발언 등을 종합해보면 소비자들 입장에선 실제 각질이 아니라고 판단하기는 어려웠습니다. 홈쇼핑 관계자들은 부적절한 연출에 대해 사과드린다며 재발 방지에 노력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